저희 센슈얼 러브 모텔에서는 야간 근로 직원들의 안전을 위한 행동수칙을 제공합니다. 아래 내용을 절대 외부에 누설해서는 안되며 이 항목들을 무시하거나 위반해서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 우리 모텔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복도를 돌아다니거나 씨씨티비를 보다가 삼백이 호의 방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다면 즉시 방문을 잠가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절대 방 안에 들어가거나 내부를 들여다보아서는 안되며 삼백이 호는 열쇠가 없고 마스터키에도 안 맞기 때문에 방문 안쪽 손잡이의 잠금 장치를 누르고 닫아서 잠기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백이 호는 열쇠가 없고 마스터키로도 열거나 잠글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방은 문을 열 수 없습니다. 객실 전화로 이 층의 남자 화장실에 전구가 나갔다는 여성의 전화가 걸려온다면 절대 전구를 갈아 끼우러 가서는 안 됩니다. 우선은 바로 조치하겠다고 대답한 후 데스크 마이크로 모텔 전체의 이 층 화장실의 긴급 공사가 진행 중이니 다른 층을 이용해달라고 공지하십시오. 참고로 우리 모텔의 남자 화장실은 홀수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화장실은 일 층과 짝수층에 있습니다. 가끔 모텔에서 자살한 시체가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모텔도 겪는 일반적인 사건이니 일반 매뉴얼 수칙에 따르면 됩니다. 다만 목매단 여성 시체의 발밑 근처에 디디고 올라갔을 의자나 발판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절대 시체에 접근하지 마시고 해당 객실은 이틀 동안 폐쇄하십시오. 그리고 이를 다른 근무자에게도 알리십시오. 계단을 내려가던 중 원하는 층이 안 나오고 제자리로 계속 돌아오는 것 같다면 계단 구석으로 가서 구석을 바라보며 몸을 웅크리고 눈을 감고 귀를 막으십시오. 주간 직원은 매일 출근할 때마다 가장 먼저 계단을 확인합니다. 아침에 직원이 발견할 때까지 계속 그 상태로 있으셔야 합니다. 추가로 이 항목을 부정하는 다른 항목이 존재하는 경우 절대 눈여겨보아서는 안 됩니다. 갑자기 뱀이 쉬잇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즉시 바닥에 납작 엎드리고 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숨소리도 최대한 내지 마십시오. 엄폐물에 숨거나 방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 최대한 신속히 몸을 낮추십시오. 그 후 청소 직원을 불러 천장에 생긴 얼룩을 제거하십시오. 복도에서 점액질의 자취가 발견된다면 즉시 화재 경보를 울려서 직원과 이용객들을 전원 대피시키시오. 인원이 맞는지 체크하고 두 시간 이상 지난 후에 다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용객들에겐 화장실에서 담배를 핀 이용객 때문에 화재 감지기가 울렸다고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인원 체크 시에 비는 인원이 있다면 두 시간 후 들어갔을 때 점액이 발견되었던 층으로 가서 자취가 이어지는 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미라처럼 메마른 사람이 정신을 잃은 채로 발견될 것입니다.
본인의 성별에 상관없이 모텔 내에서의 수음 행위는 언제 어디에서든 절대 금합니다. 데스크에 배치된 전화 중 분홍색 전화기가 울린다면 절대 받지 마십시오. 이 전화기에는 전력 코드도 전화선 코드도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오는 날에 피부가 창백하고 눈이 충혈된 흑발의 여성이 체크인하는 경우 그녀가 우산이나 우비가 없는데도 젖은 부분이 없다면 절대 아무 객실이나 내주지 마십시오. 그녀를 직접 삼백이 호로 안내해드린 후 방 안에 들어간다면 일 번 항목과 마찬가지로 안쪽 손잡이를 잠그고 문을 닫으십시오. 이때 절대 문에 귀를 갖다 대고 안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비어있는 객실을 정리하다가 커다란 피얼룩이 생긴 침대보를 발견하셔도 걱정하지 마시고 평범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몇 분 후 다시 보시면 사라져 있을 겁니다. 하지만 흙탕물이나 정체불명의 끈적한 액체로 범벅이 된 침대보를 발견하셨다면 즉시 방에서 나오시고 해당 객실을 폐쇄하시고 관리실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방은 일주일 동안은 절대 체크인을 받지 마십시오. 후드로 모습을 가린 오인조의 여성 이용객들이 들어와서 은근슬쩍 당신의 이름이나 연락처를 물어본다면 절대 알려주지 마십시오. 당신이 성실히 명찰을 착용하고 있다면 이름을 말해줄 필요는 없고 직원의 연락처나 주소지는 개인정보입니다. 당신이 대답을 회피한다면 그녀들은 금방 돌아갈 것입니다. 삼 층 여자 화장실 반대편에 있는 객실에서 여성 이용객이 상반신만 내밀고 무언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면 절대 가까이 다가가지 마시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아나십시오. 해당 위치는 모텔 구조상 평범한 벽이며 그 너머에는 외벽에 부적을 붙여놨을 뿐인 아무것도 없는 허공입니다. 또한 여자 화장실은 일 층과 짝수층에만 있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관리실에서 여성 직원이 당신의 휴대폰으로 어디로 와달라는 등의 요청을 한다면 바로 전화를 끊으십시오. 관리실은 어떤 경우에도 당신의 휴대폰에 직접 전화를 걸지 않을 것이며 관리실에는 여성 직원을 고용하지 않습니다. 이 매뉴얼에서 사 번 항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 번 항목에 어떤 내용이 적혀있든 무조건 그 내용에 반대로 행동하십시오. 절대 사 번 항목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씨씨티비에서 어떤 여성이 객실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장면을 보더라도 구하러 들어가거나 구급차를 부르지 마시고 해당 구역 씨씨티비를 오프 상태로 바꾸십시오. 다른 모텔도 그렇듯 우리 모텔에는 객실 내부를 찍고 있는 씨씨티비는 없습니다. 이 글의 출처는 몬스터 아가씨 갤러리로 몬스터에게 어떤 행위를 당하는 야설을 쓴 것이라고 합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퍼가며 나폴리탄 괴담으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